저는 가격을 올려야 한다 얘기를 하거든요. 선뜻 가격을 올리지 못해요. 제가 군산에 중식주점을 하고 있잖아요. 거기는 벌써 가격을 세 번이나 올렸어요. 육 개월 동안. 칠월 달에 또 올려요. 사천구백 원에서 오천구백 원으로 바로 천 원씩 올리는 게 아니에요. 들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고객의 클레임이 한 번도 없었나요?
아직까지는 한 번도 없어요.
계속 이렇게 살아남기 위해서는 계속 이런 시도를 해야 되네요.
이럴 수밖에 없어요. 수수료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어차피 그쪽 방향으로 계속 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리는 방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와, 이런 방법도 있었네요.
요즘 배달 시장에 남는 게 없습니다. 경쟁자도 많아졌고 배달 플랫폼 상품들도 수수료는 높아지고 정말 힘든 시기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자영업자들은 계속 살아남아야 하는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이기에 이 상황에서 수익을 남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많이 고민합니다. 그리고 가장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시도가 뭐가 있을까 생각하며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객단가를 높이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객단가를 높였던 구체적인 예시 세 가지를 소개하고 영상 하단에 구글 설문지를 달아서 여러분들의 메뉴 고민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한 객단가 높이는 전략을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께 무료로 컨설팅 같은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이론을 말할 게 아니라 그냥 한 분 한 분에게 메뉴 객단가 전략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컨설팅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어떡해요?
그래서 이번에 문의가 한 이십 개 정도가 넘어가면 그냥 라이브를 틀어서 답변 드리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객단가를 높였던 예시 첫 번째가 무엇인가요?
제가 그 얘기를 해요. 이번 상담할 때도 저는 가격을 올려야 한다 얘기를 하거든요. 선뜻 가격을 올리지 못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 주위 경쟁자들이 판매 가격이 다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거의 동일하거나. 그래서 올리지 못하는데 제가 군산에 중식주점을 하고 있잖아요. 거기는 벌써 가격을 세 번이나 올렸어요. 육 개월 동안. 칠월 달에 또 올려요. 처음에 스타트가 사천구백 원에 시작을 했어요. 고객을 무조건 모아야 한다. 아니 가격적인 메리트도 없고 양적인 메리트가 없을 때 고객이 누가 오겠어요. 사실상은요. 메리트를 만들어 놓고 고객이 모이고 난 다음에 계속 단골이 늘어났을 때 그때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찬스인데 사천구백 원에서 오천구백 원으로 바로 천 원씩 올리는 게 아니에요. 신메뉴에 사천구백 원짜리 메뉴들을 만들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사천 족발 냉채가 있는데 족발 빼버리고 오이만 냉채로 만들어서 사천구백 원에 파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짜조나 지마구가 됐던 이런 간단한 메뉴들이 사천구백 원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천구백 원짜리 메뉴를 신메뉴로 만들어버려요. 기존에 인기가 많은 메뉴들이 있어요. 탕수육이나 깐풍기나 유린기나. 그때 또 신메뉴를 몇 개 만들어요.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부각시키는 거예요. 이걸요. 신메뉴를 부각시키면서 오천구백 원, 육천구백 원 했던 메뉴들을 칠천구백 원 쪽으로 살짝 바꿔놔요. 인기 많은 메뉴는 좀 비싼 메뉴 쪽으로 옮겼기 때문에 수익률이 올라갑니다. 그럼 고객들은 몰라요. 눈치채지 못합니다. 알아도 사천구백 원짜리들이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그래서 그때 올렸을 때 매장 사장은 되게 두려워했었어요. 대표님, 이렇게 올려서 고객들이 불만 가지면 어떻게 해서, 어차피 제가 <laughs> 만든 거잖아요. 제가 책임진다고 얘기했어요. 결국은 그때 올렸는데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고
그러면 고객의 클레임이 한 번도 없었나요?
아직까지는 한 번도 없어요.
단골도 굉장히 많은 가게인데 사장님 왜 이거 지난번에 사천구백 원인데 왜 육천구백 원 됐어요?
네.
이런 말도.
어, 그런 말은 전혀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처음부터 쌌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전체적인 가격도 올랐고 수익률이 또 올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격을 올렸죠.
근데 이렇게 하면 메뉴가 너무 개수가 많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새우 요리 있으면 새우 칠리, 새우 마요네즈, 깐풍새우 다 똑같아요. 새우 튀김에서 소스만 바뀌어서 먹는 거예요. 끝이에요. 냉채만 하더라도 그냥 일반 오이 냉채, 족발 올리면 족발 냉채, 새우 올리면 새우 냉채, 이런 식으로 다 바뀌는 거거든요. 많아 보이지만 사실상은 호환이 되는 메뉴들이 되게 많아요.
두 번째 객단가를 높였던 예시는 어떤 건가요?
음. 두 번째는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세트 메뉴를 만들려고 얘기했었잖아요. 이건 저희 국밥 사례로 얘기할게요. 국밥은 저희가 어떻게 올리냐면 정식이라는 이름을 달아요. 기존에는 그냥 순대국밥 단품이잖아요. 국밥은 깍두기하고 우리가 흔히 먹는 양파하고 쌈장이랑 뭐 이런 것들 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정식을 만들어서 오징어 젓갈, 소세지, 샐러드가 됐던 이런 다양한 반찬들을 한 사 찬, 오 찬을 줘요. 그럼 정식이라면서 매첩 반상 이름을 바꾼 다음에 만 삼천구백 원에 정식 세트를 만들어 버려요. 우리가 흔히 국밥집을 가도 정식이 따로 있잖아요, 메뉴가. 그럼 거기 순대하고 수육을 따로 주고, 그래서 정식이라는 메뉴를 만들고 이것들을 부각시키는 거야. 그러면서 기존에 있던 국밥들 있잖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백 원씩 올려요.
아, 신메뉴를 부각시킨 다음에 기존 국밥 가격도 올려요?
신메뉴가 가격이 정식이기 때문에 단가가 좀 높아 보이는데 기존 국밥을 오백 원 올려도 티가 안 나요.
아, 정식 신메뉴 나와서 만 삼천구백 원짜리 객단가 높은 메뉴도 있고, 네, 국밥은 구천 원이었는데 이제 구천오백 원이고.
네, 거기서 수익성을 만들고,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세트 메뉴를 구성해가지고 객단가를 올렸죠. 현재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장사를 안 해봐서 모르는데 이렇게 반찬이 네 개, 다섯 개 들어가면 수익이 더 적어지거나 그러진 않나요?
그렇지 않아요. 반찬 원가 해봐야 천 원에서 천백 원 정도. 그러니까 수익성은 만 삼천구백 원이면 삼천 원 정도 수익이 날 거예요. 배달 수수료나 배달비를 어느 정도 보완을 해주는 거죠.
그럼 이렇게 임사부에서는 객단가 높이는 메뉴를 기획해서 전 매장에 다 이걸 적용하나요?
네네. 네, 적용을 해요. 배민이 이제 배민원 쪽으로 기운다는 걸 알고 국밥 정식을 만들어서 매장 사장님들께 교육 영상을 보내고 시작을 했죠.
계속 이렇게 살아남기 위해서는 <laughs> 계속 이런 시도를 해야 되네요.
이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제가 객단가를 올린다는 이유가 수수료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어차피 그쪽 방향으로 계속 갈 거예요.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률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게 그냥 가격을 올리면 고객은 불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리는 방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럼 마지막 객단가 높였던 예시 세 번째는 무엇인가요?
미끼 상품을 만들어야 돼요. 자, 국밥을 예시로 드릴게요. 제가 국밥에 이제 수육과 편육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단품 메뉴가 구천오백 원인데 유통기한이 짧아요. 얘들을 그냥 버리는 것보다 미끼 상품을 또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만드냐? 이 메뉴들이 원가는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될 건데 얘를 할인 이벤트로 만들어서 오천 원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럼 고객 입장에서는 사천오백 원에 할인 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메뉴는 한 개만 판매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한 주문당 한 개만. 그 다음에 최소 주문 금액을 팔천 원 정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럼 이것만 주문할 수는 없어요. 메인 메뉴를 시킬 거예요, 이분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객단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서 기존의 배달비 수수료 또는 배달비를 여기서 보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네, 어떻게 되냐? 네, 이거와 단품 메뉴가 들어왔을 때는 단품 메뉴에서는 수익이 생기는 거죠.
어, 이런 방법도 있었네요.
저도 다 배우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매장이 많잖아요. 근데 굉장히 똑똑한 사장님들이 많아요.
아, 그럼 사장님들이 먼저 이런 제안을 하거나,
뭐 제안하는 분들도 있고 사장님들께서 이런 의견들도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왕십리에 계신 요리를 하셨던 사장님이신데 굉장히 장사를 잘하셨던 분이에요.
어떤 게, 어떤 거 하셨어요? 네네.
대표님, 저희 국밥 되게 맛있어요. 근데 저희 쌀국수에 들어가는 마라소스를 국밥에 넣었더니 너무 맛있어요. 이분이 예전 대한항공 기내식 있잖아요. 거기 알앤디 팀에 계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제안을 주셔서 마라국밥 만들었었죠.
와.
저한테 아이디어를 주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저는 철저하게 현장의 말을 따르는 스타일이거든요. 저는 제가 옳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 제안들을 고객들의 의견을 듣고 말씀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도입을 하는 것 같아요.
임사부가 잘 되는 이유가 이렇게 고객의 현장 소리를 듣는 사장님들의 의견을 본사에서 많이 반영을 해주네요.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저 현장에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백날 저희가 이렇게 조사하고 해봐야 현장에서 정말 나오는 얘기가 아닌 이상은 이건 그냥 가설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벌어지는 일들, 고객들의 반응들을 체크한 후에 저희도 수정을 해야 돼요. 저도 혼자서 알 수 있는 방법이 많진 않습니다. 그리고 매장 사장님들에게 조언을 얻어서 또 시도해보고 테스트를 하는데, 혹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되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저희하고 같이 좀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메일이나 저희 댓글에 여러분들께서 좋은 아이디어를 주신 것 중에서 선정이 된다고 하면 제가 크진 않지만 소소하게 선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의견을 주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남는 게 없는 배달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객단가 전략에 대해 말해보았습니다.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영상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한 객단가 높이는 전략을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께 무료로 컨설팅 같은 답변을 꼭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이 힘든 장사 시기를 잘 견뎌보았으면 합니다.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사부 임정훈이었습니다.